해북면 건천리 손춘자, 손춘자여 내가 이름이. 어린 시절 엄마 아버지가 없어 6.25 때 다 떨어졌어. 6.25 때 떨어지고 큰아버지한테서 컸어. 큰아버지한테서 커가지고 17살 되니까 아주 뭉쳐서 징계밥 먹고 그냥 말도 못하게 하니까 밥이라도 그다음에 먹으라고 여기 부잣집이라고 일로 시집을 보냈어. 아주 그냥 징계밥 먹고 친정에서 부모가 없으니까 고생을 말도 못하게 하고 공부도 못하고 그랬는데, 중신을 해서 이 부잣집 대종갓집이니까 어른들이 그냥 뭐 사촌 할아버지 뭐 사촌 뭐 누구 누구 해서 뭐 그냥 아침 먹으면 그냥 노인애들이 그냥 수북하게 와. 그냥 상 5개 6개 상을 보여야 이 어린 게 아무것도 모르는데 얘기 나 고생한 거 얘기하면 한도 끝이 없어. 그러다 시어머니한테 말대답하면 시어머니한테 맞지 남편한테 맞지 그냥 맨날 매만 맞고 그냥. 그래도 신우 시동상들 그래도 키워가지고 나 이렇게 어린 거 와가지고 그래도 키워가지고 다 시집장가 보내고, 누가 나 상도 안 주나 이렇게 욕보고 살아나왔는데 내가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 직원이 웃더라고. 하도 고생스러워서 나 고생한 거 얘기도 못해. 그래도 시방 혼자 이렇게 살면서 자손들 오면 그때가 좋아. 오면 명일 때 오고 며느리들 오면 그게 이쁘고. 그러고 사람들이 사람답게 인정해주는 거 그게 행복스럽고, 아들 내고 누구 보면 열심히 산다는 거 그거지 뭐. 내가 배우기를 했어, 뭐 남과 같이 잘나기를 했어. 그냥 내 마음으로 남 도움도 줄 줄 알고, 그저 없으면 좋은 거 있으면 남 주고 싶지 나 혼자 먹는 성질이 아니고 내가. 그래서 이 동네 어른들이 옛날 그저 어른들이 저 아줌마 아유 저 상주야야 상주야 이 소리 많이 듣고, 여기가 8대주요 내가 이 자리가. 옛날 어른들 서신의 어른들 내가 이제 8대주 널이 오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 살았어 이 서신애가. 그래서 이게 한참 빚져가지고 막 빚쟁이들이 막 드는데 변호사가 할머니 돈이 아까우니까 그걸 내주고 어디 저 새방 가서 아니요. 내가 죽어도 내가 벌어서 이 집을 지켜야지. 이거 어른들이 물려준 집터를 이대에 가서로 이걸 없애면 되겠느냐고 그렇게 고집을 이겨서 찾으니까 애들도 몇 년 때문에 오고 집안들도 고향이라고 찾아. 그게 엄청 좋아. 그게 말도 못하게 눈물 나게 좋아. 내가 내 고향에 어른들 살던 고향에 내 자손들이고 여기서 살다 나간 사람들이 고향이라고 찾아오면 아주 그게 고마워서 죽겠어. 아주 그게 고마워. 내가 이만만 지켜가지고 이게 다 집안이 다 없어질 건데 그래도 내가 고집시게 이걸 지켜가지고 우리 애들도 엄마하고 여기 내 집이라고 들어오고 그게 행복해. 다른 건 없어. 다른 거. 또 여기서 나간 서신애가 이제 나갔다 고향이라고 내가 있으면 여기 찾아 들어오는 거 그게 제일 행복해. 누구 먹으라고 갖다 주면 그이가 맛있게 먹는 거 그게 행복하고 다른 건 없어요. 내가 이렇게 농사를 져놓고 아주 울고불고 하면 힘들게 졌는데 갈게 이렇게 열매가 달리잖아. 그게 이뻐. 그래서 고사한 걸 몰라. 그게 이뻐가지고. 고추, 꽤, 대추가 주둥이에요. 대추. 대추 우리 밭에 가면 주렁주렁 달리면 그게 행복스러워. 다른 건 없어. 약해야지. 미꾸냐 애치기로 짊어지면 깎아야지. 뭐 그냥 왜 어려운 일이 없어. 반은 울어가면 하지. 대가 나니까. 그래도 갈게 수확할 때는 그게 다 잊어버려. 갈게 수확할 때는. 용훈아, 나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한다 봐라. 너희들이 이렇게 살으니까 고맙다. 광태야, 엄마 여기 있어. 보니? 우리 동안이, 동국이, 인형이, 손자들 다 이뻐. 아주 거울같이 이뻐. <laughs> 이뻐. 동국이. 우리 저기 작은 아들 손자가 착해. 시방 30살이 다 됐는데 이런 아가씨들 좀 어서 장가나 들었으면 질 좋겠어. <laughs> 주식도 잘하고 좋아 애가. 그거지 뭐 다른 거야 뭐 볼 거 있어. 작은 아들 사랑한다. 우리 똑똑해 그 아들이. 용훈아, 엄마가 이만치 이만치 이제 사랑한다. 이제 미웠는데 이만치 사랑한다 내가. 손춘자가 해먹고 사느라고 엄청 욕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시간이. 내가 <laughs> 이제 80cc나 되는데 얼마나 남았겠어 시간이. 그래서 그동안이나 무병하고 좀 살았으면 좋겠어. 병원에 안 가고. 그게 소원이야. 다른 거 소원 없어. 지방까지 고생도 많이 하고 만고평산 다 지키고 사람도 많이 지켰는데 이제 이게 제일 행복한겨. 혼자 시방 사는 게. 누가 뭐를 달려. 혼자 버는 대로 먹고 살으니까 잔소리하는 사람 없지 않으니까 시방 행복해. 그러고 우리 아들내들도 잘하고. <laughs> 아들내들이면 제일 행복한겨. 더 뭐 엄마들은 더 바랄 거 없어. 그렇게 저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얼마나 내가 훌륭하다고 그래.